이렇게 막무가내로 다 내보내면 어떡해. 내가 지난번에 분명히 안 내보내기로 하고 찍었는데. 여러분 사랑해요. 앙!
그게 재밌어갖고
이런 식은 곤란하지. 지금 이거 찍는 거야? 이것도 찍는 거야 이것도?
카메라 예 돌아요 지금.
내보내면 안 돼 이런 거는. 날 지켜줘야지 여러분이. 어? 내가 스타 아니야 내가 스타. 빛나게 좀 해주라 우리. 어?
교수님 드립이 조금 떨어지셨어요, 텐션이.
진짜?
예, 그래갖고 재미가 없어서 재밌는 거 골라서 넣다 보니까 NG컷이 들어왔습니다.
텐션이 늘 높을 수 있나? 스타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. 스타도 뭔가 있어야 또 빛나지. 내가 뭐 전등이야?
오늘은 제가 당근마켓을 준비했습니다.
네. 오, 당근마켓. 당근.
물건을 파시면 됩니다.
되도록 비싸게 팔아야겠네.
거상을 꿈꾸시면 그래도 되고요. 물건을 파시면 되는데 안에 내용물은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.
뭐야, 그럼 어떻게 팔어?
판매자가 오면 그때 이제 공개하면 되는 거예요.
알았어, 알았어.
네네.
예. 빨대왕 당근마켓에 도전하다. 뭐든지 다 팔아버리겠다. 당근마켓 하실 분? 네.
예, 물건을 예?
네. <laughs> 이 목소리가 제가 아는 그분하고 똑같네.
받아야 되는데 아니, 저한테 뭐 그 수사를 받은 적이 있나요?
사러 오신 분 맞죠?
아, 예, 맞아요.
그래, 일단 뭔가 한번 보고. 아.
아니, 파는 분이 이렇게 물건을 몰라? 아이, 참, 그. 아, 이거구만. 아, 이거구만. 아, 이거구만. 내가 요즘에 전화 통화를 하는데 내게 그 전화가 오래돼가지고 녹음이 안 돼, 녹음이.
네. 녹취가 안 되지. 그쵸, 녹취가 안 되지. 녹취해서 어디다 쓰게요, 근데?
내가 아는 그 사장이 있는데 이 대표라고 젊은 대표인데 녹음 갖다가 그걸 해가지고
응. 응. 제가 아는 그분하고 목소리가 똑같은데 그분은 요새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? 그 이 대표라는 사람하고 갈등이 어떻게 심한가요? 어떻게 화해했나요?
아니 뭐 갈등이라고 해봐야 의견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거기에서 이제 소모적인 것들이 많죠.
예. 말을 잘 못하시는구나.
내가 좀 약하긴 하죠.
<laughs> 계속 피한다고 하던데?
아, 피하는 게 아니고 연습을 해야죠, 연습을.
응. 그동안 뭐 했어요? 그럼 연습 안 하고.
책도 읽고, 어?
응.
밀턴 프리드먼 책.
<laughs> 프리드만이 알지.
말해봐야 좀 알겠어?
굉장히 자유로운 사람이잖아요.
프리가 그 프리야?
그 프리지 그러면 뭐야 그러면.
공짜 아니야? 그 책을 많이 읽어가지고 공부 중이에요, 공부.
지금 책 읽으면 좀 늦지 않았을까? 아니, 평소에 읽어야지 그런 거는.
배움에는 엔드가 없는 겁니다.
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민지라고 있는데
민지한테 연락이 왔어?
얘를 꼭 한번 만나죠. 도움이 될 거야 아마.
야, 경민아!
민지.
민지 찾아야 된다. 어?
병민이랑 친해요?
야, 병민아!
아.
저 어디 갔어? 네.
병민이보단 난국이 아닌가? <laughs> 내가 보기엔 전화를 안 받는 것 같아. 민지가 싫어하는 것 같아.
아니, 민지가 왜 날 싫어해?
내가 어떻게 알아요? 되게 알지.
아, 민지 알아요?
난 알지, 민지. 내가 소개해 주려고 그랬잖아.
그 말장난 하지 말고 빨리 만나게 해줘요.
민지 만나면 모든 게 해결되지 않습니다. 요새 그 점점 본인이 인기가 떨어지고 있다 생각하지 않습니까?
아이, 참,
왜 인기가 없다 생각합니까, 본인이 요새?
나도 잘 모르겠어요.
주변 사람하고 혹시 갈등이 좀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?
갈등은 전혀 없어요.
혹시 민영삼 씨라고 알아?
민영삼 얘기는 하지 마세요.
왜?
얼마 전에 사업에 큰 누를 끼치고 가가지고.
이거 봐, 맨날 싸움만 하고 다니잖아요. 이러니까 싫어하지.
야, 민영삼이 갔냐? 아니, 김영삼 말고 민영삼 임마. 아이, 참나.
사이좋게 지내지가 아랫사람 하나 잘 다스리지 못하면 처음부터 잘 뽑아야지. 그러면 아랫사람을.
내가 안 그래도 주변에 도와주겠다는 코치들이 많은 사람이에요.
예. 지난번에 그 밑에 있을 사람 중에 하나가 뭐 탄핵 얘기도 하지 않았어요? 탄핵? 그 사람은 왜 안 잘렸어요? 잘랐어.
그 이상한 뉴스를 자꾸 하려고 그러는데, 아, 그 언론중재법 그 찬성할 뻔했네 지금.
예. <laughs> 나 아는 사람 중에서 승민이라고 있어요.
네.
승민이.
무슨 승민이야?
유씨인가? 그 사람하고 좀 만나볼래요?
내가 아는 사람 중에는 서민이라는 놈이 있어.
네.
그 놈은 진짜 말 안 듣는 놈이야. 김치찌개를 끓여주겠다 해도 도무지 연락이 안 되는 놈입니다.
김치찌개에다가 돼지고기 많이 넣어야 돼. 목살로.
목살로?
목살로.
맥슬라이스를 한다고 그러나? 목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지금.
아니 근데 이거 녹취 잘 되니까 이거 얼마 줄 겁니까?
그 내가 왜 줄 겁니까?
100만 원에 합의 보지 않았나?
이것도 오래된 모델인데 왜 100만 원이야?
오래됐으니까 100만 원이지. 빈티지.
빈티지?
빈티지.
옷은 빈티나게 입어가지고 뭐 빈티지 같은 소리 하고 있어.
떡볶이 좋아해요?
떡볶이는 내가 참 좋아하죠.
그럼 내가 떡볶이를 좋아하면 어떤 분을 소개해 줄게요. 황교익이라고 한번.
야, 이 새끼 구속시켜. 말 같지도 않은 얘기하고 있어.
물건 팔다가 이거 구석되게 생겼네. 이거 어쩌면 좋아.
야, 저기 오는구만. 야, 빨리 묶어.
아, 이번 건 좀 비싸게 팔아야 돼.
빨리 줘.
아니 당근마켓 사러 왜 다짜고짜 욕을 합니까?
빨리 달라고. 빨리 달라고. 달라고요.
존댓말하니까 더 기분 나쁜데?
주세요.
잠깐 이거 내가 잘 막 갖고 왔나 보고. 맡겨왔구나. 떡볶이. 네.
내놓으라니까.
<laughs>
이거 찾느라 내가 얼마나 오래 걸린지 알아?
이거 왜 떡볶이를 왜 이렇게 좋아해요?
경기도에서부터 내가 왔어.
아, 진짜? 아니 어디 불났나? 왜 떡볶이를 찾아 갑자기?
이 떡볶이가 엄청 맛있는 떡볶이야.
이게 떡볶이는 사실 정크푸드라고 내가 아는 사람이 그랬어요. 금지해야 된다고.
가장 정크같이 생긴 사람이 무슨 정크푸드를 논하고 있어. 이씨.
아니 근데 왜 꼭 불날 때는 떡볶이를 먹어야 되나요?
불맛을 내야 되니까 떡볶이지.
<laughs> 그런 거구나. 근데 <laughs> 아니, 가방까지 세트인데.
빨리 가방도 줘. 가져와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래요? 주변에 사람 하나도 친한 사람 없겠네.
남국이라고 있어요. 남국이 얼마나 많이 잘 되는지 알아?
남국이는 예스맨이지 참. 이분하고 좀 아세요, 이분?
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그 잘라가지고 몰라, 내 정치 생명은 끝나?
예. 예. 왜 잘랐어?
어?
아, 이분 가까이 하지 마요. 이분 별로 좋은 분 아니야. 이분 4년 동안 말이죠, 어영스러운 말만 했다니까 이분이.
그러니까 더 값지고 소중한 사람인 거죠.
아니, 어영을 좋아하는구나. 네.
음식을 맛보고 여행 돌아다니고 이런 전문성 있는 사람을 정말 희생양으로 여기는 나쁜 정치를 끝내야죠.
왜 일본 음식을 그렇게 칭찬하는 이런 사람을 가까이 해요?
음식은 음식대로 봐야죠.
친일파세요, 그럼 본인은?
아휴, 정말 내가 잘랐지만, 아니지, 자른 게 아니지. 스스로 물러났지만 정말 아까운 인재예요. 세상을 한번 둘러보세요. 얼마나 쓰잘데기 없는 인재들이 많아. 서민. <laughs> 그런 인재들은 여기 들지도 않아요. 그 사람이 관광을 뭘 알아. 교육이가 알지.
근데 아까 보니까 욕을 많이 해서 주변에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이분하고도 이렇게 잘 지내? 이분은 한성질 하는 분인데.
한성질 하는 게 매운맛이죠.
예.
매운맛 하면 떡볶이. 그걸 몰라?
아니, 떡볶이는 학교와 문방구 앞에서 팔면 안 되는 음식 아닙니까?
영화 아수라 안 봤어?
아수라 봤지.
야, 남구가 여기 드럼통 하나 가져와라.
선생님은 아까 욕한 거 이런 거 사과를 잘 안 해요. 사과를 절대 안 하더라.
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예.
이게 뭐야, 사과 받으니까 더 기분 나쁘잖아.
나 사과했잖아요.
사과의 진정성이 없잖아.
사과했잖아요. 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.
아니 근데 이분 말이죠. 이분이 그 대통령 할아버지가 와도 물러나지 않겠다 그러다가 김어준이 한마디 딱 하니까 물러나대. 아니 뭐 김어준이 대통령 증조 할아버지야?
선물 같은 존재죠. 산타 할아버지.
<laughs> 아 그래, 이분이 그 조국을 예수라 그랬는데 어떻습니까? 이분 친구로서 조국하고 예수랑 어떤 관계가 있어요? 예수가 뭐 사모펀드 했나?
했을 수도 있죠. 오병이어가 그 사모펀드 아닙니까?
오병. 아, 그게 오병이어가 사모펀드구나.
예.
어쨌든 떡볶이 이거 잘 드시고 어떻게 먹는지 요령은 알아요? 이 뚜껑을 어떻게 딸 거야?
뚜껑을 찢어서 먹어야죠.
점점 이상한 사람이네 이거. 이 뚜껑 찢으면 이거 나중에 대표 먹기 어려운데.
형수한테 부탁하면 됩니다.
하여튼 맛있게 드시고 돈 나중에 꼭 송금해요.
네, 운전할 거니까 기본소득으로 갖다 드릴게요. 예.
다시 보지 맙시다.
나도 보기 싫어요.
여러분, 이런 재밌는 얘기 많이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여러분, 여러분 사랑해요. 앙! 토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